서울경찰청이 남녀 234명을 성착취한 사이버 성폭력 범죄 집단 총책의 이름과 나이, 얼굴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33살 남성 김녹완입니다. 그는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성착취 대상을 물색해 텔레그램으로 신상을 털어 협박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1시간마다 일상을 보고하라, 반성문을 작성하라 등을 시키고 이를 어기면 벌을 준다며 나체 촬영을 하거나 자해하게 하는 등 성적 학대를 서슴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녹완은 10대 여성 10명을 직접 만나 강간하고 이 과정을 촬영하기도 했습니다. 경찰 추적 결과 피해자는 총 234명으로 남성이 84명, 여성이 150명에 달합니다. 이는 지난 N번방 사건에서 조주빈의 박사방 피해자 73명보다 3배가량 많은 수준이다. 성착취 피해자는 138명으로 10대 남성 피해자가 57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10대 여성 피해자는 46명, 20대 이상 남성 피해자가 23명, 20대 이상 여성 피해자는 4명 등입니다. 나머지 여성 96명은 딥페이크 불법 영상물 피해자들입니다. 김 씨는 범행에 동조하는 이들을 조직원으로 포섭하고 이들이 또 다른 피해자를 끌어들이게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집사와 전도사 등 계급을 정해주기도 했는데 중학생과 고등학생 조직원도 있었습니다. 김 씨는 절대 잡히지 않는다며 경찰을 우롱하기도 했는데 경찰은 처음으로 텔레그램 협조를 받아 김 씨를 붙잡았습니다. 경찰은 아동 청소년 성착취물 제작과 유포 등 19개 혐의로 지난달 24일 김 씨를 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이번 신상 공개는 다음 달 10일까지 약 한 달간 서울경찰청 누리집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 사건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